나이스. 우와, 사이즈 좋다. 털보 낚시에서 아로스 아리아 미노우를 협찬을 해줘가지고 한번 사용해 보려고요. 일단은 이렇게 생겼거든요. 제가 몇 번 액션 한번 본다고 까놓은 건데 110이고요. 110짜리 minnow고, 지금 보면 네틀이 <clears throat> 꼬리 끝까지 가거든요. 한 이 정도까지, 이 정도. 그래서 비거리가 되게 좋다고 하고요. 뭐 요 안쪽이 앞쪽이 비어 가지고 파동을 더 멀리 전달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이거 뭐 설명해봤자 다 필요 없고 일단 가서 한번 사용해 볼게요. 강하게 jerking만 줄게요. 장점이 jerking 파동 소리니까. 포인트를 이동했어요. 아, 여기는 구미에 위치해 있는 저수지고요. 예전에 그 뭐냐 8.8인치 웜 사용했던 데예요. 근데 도착하자마자 비가 오는데, 아씨, 일단 몇 번만 던져보고 반응 없으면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나이스. 우와, 사이즈 좋다. 뭐야 이거? 쏘가리야 씨. 와, 대박. 와, 뭐야 이거 쏘가리. 와, 와, 쏘가리. 와, 우와, 씨. 몇 자야 이거? 와, 쏘가리 졸라 크네. 5자 되겠다. 야, 씨. jerking 두 번에 엄청난 쏘가리가 나와주네요. 와, 씨, 최고다 이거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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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거 아이가 이거.
아, 야, 낚싯대 꺼져. 배스 사이즈 좋은 녀석인 줄 알았는데 쏘가리네요, 쏘가리. 아야, 와, 이빨. 와, 이빨 너무 날카로워. 와, 가만있어, 가만있어. 와, 1700, 1770. 와, 이빨 장난 아니다, 얘는. 와, 씨, 무서워, 씨. 립그립 없는데. 일단 줄자 재고. 와, 아, 5자 쏘가리. 야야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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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보내줄게. 한 번만. 아야야, 와, 아유. 왜 이리 아프노? 와, 찔렸다, 씨. 와, 찔렸네, 찔렸어 또. 가자, 가자. 보내줄게. 아, 오, 어, 미안, 미안. 야, 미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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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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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우, 손가락 아파. 와, 씨. 지금 여기 콱 찔렸는데 손에 힘이 안 들어가네요.